안녕하세요, 맛사돈입니다. 오늘은 가지무침 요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가격도 저렴하지만 몸에도 좋은 가지무침 요리 한번 보고 가보겠습니다. 네. 아들하고 같이 왔는데 뭐 살 게 있나 한번 볼까요? 이거는 가지 얼마씩이에요?
3,000원.
한 바가지?
와, 이뻐.
가지
이뻐. 우리 가지 다 팔고 지금 또 가지 않았어.
하나 주고, 비듬나무는
5,000원.
한 바가지?
응? 아니, 나는
요 비듬나무 하나 주세요.
맛있어. 요새 아주 잘게 뜯어서 안 다듬어도 돼.
한번 시작해 보시죠. 그냥 흐르는 물에 씻어주세요. 가지 구별법이 있어요. 첫 번째로는 색깔이 좀 진한 거 있죠. 자색이 좀 진한 거. 두 번째로는 좀 예쁘장하게 생긴 거 있죠. 네, 곱고 이쁜 거 그냥 고르시면 돼요. 자, 먼저 가지를 손질했고요. 이게 잘 떨어지지 않거든요, 얘가. 그래서 칼로 이렇게. 네. 가운데 하나, 둘, 셋. 이 끝에는 잘라줘도 되고, 예. 이 가지가 좀 적은 거 있죠? 이 적은 거는 뭐 굳이 안 잘라도 되고 그런데 좀 만약에 좀 가늘다 싶으면 그냥 이렇게 해주시고, 여기는 좀 굵은 데는 잘라주시고, 예. 가지무침 요리의 두 가지 포인트. 첫 번째로 너무 오래 삶으시면 안 돼요. 3분 30초에서 4분. 4분 넘어가시면 안 돼요. 왜 안 되냐? 너무 식감이 없어지거든요. 그렇죠. 너무 차곡차곡 넣지 마시고 그냥 그대로 부으시면 돼요. 딱, 끝. 자, 그냥 확 붓게 그냥. 네. 그리고 마지막에 뭐 무치실 때 뭐 다른 거 없어요. 그냥 기본 베이스에서 그 영상에 올린 것처럼요. 기본 간에서 좀 짜다 싶으면은 좀 간장을 좀 적게 넣으시면 되고요. 좀 싱겁다 싶으면 좀 더 넣으시면 되는 거고. 기본 베이스에서 조금 조금씩 바뀌어도 상관없어요.
5큰술 넣으시고 잘게 마다 또 식성이 틀리잖아요. 좀 간간한 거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그렇지 않으신 분도 있고. 그냥 한 큰술, 뭐 저는 반 큰술 말고 반 큰술. 그 다음에 소금 조금, 한 꼬집, 한 큰술, 두 큰술 반. 뭐 레시피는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에요. 이렇게 음식 하면서 그때그때 조금씩 조금씩 뭐 맞춰서 하는 거지. 지금 맛만 있으면 되는 거죠.
그래서 요리에는 정답이 없어요. 왜 그러냐? 각 사람마다 입맛이 틀리기 때문에 정답이 없어요. 조금씩 가감해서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.
자, 그 다음에 가지나물.
두 번째로 찜기에 찌긴 거를 너무 꽉 짜시면 안 돼요. 꽉 짜시면 질겨져요. 그래서 안 돼요.
가지나물 보시면 수분이 많이 빠지죠. 이거를 꽉 짜면은 솔직히 맛이 없어요. 이거를 그냥 살짝 손으로 이렇게, 지금 좀 식었거든요. 손으로 싹 이렇게 눌러주시면 수분이 빠져요. 보면 이렇게 국물이 빠졌죠. 보면 좀 크잖아요, 이건. 근데 이제 처음에 삶을 때 너무 잘게 썰어가지고 삶으면 너무 죽이 되니까 여기서 봐가지고 좀 큰 거만 한 번씩 이렇게 해주세요. 보면 아직도 수분이 아직 있거든요. 보면 보시죠. 수분이 좀 있어야 돼요. 너무 쪽 짜면은 맛이 없더라고요. 됐고요. 바로 무치겠습니다. 조금 남겨놔봐요. 일단은 간 한번 보고 좀 싱거우면은 그 다음에 저거 하면 되니까 조금만 남겨놓을게요. 한 1시간 정도.
그리고 가지에는 그 자색 성분에 안토시안이라는 게 있더라고요. 안토시아닌 성분이 있는데 그게 어디에 좋냐? 혈관질환에 좋대요. 혈관질환. 그리고 심장, 간, 장, 뭐 안 좋은 데가 없는 것 같아요.
여기에서 오, 뭐 젓가락으로 해도 상관없고요. 근데 손으로 살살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여기 그릇에 한번 예쁘게 담아 보겠습니다. 네.
자, 가지나물 요리가 완성되었습니다.
오늘의 가지 요리 무침 한번 도전해보세요.
해주시고 여기는 좀 굵은 데는 잘라주시면 돼요. 쫙 확 볼게요. 맛사돈 한 큰술, 두 큰술 반. 좀 싱겁거든요. 조금 더 빠져요. 좀 없나 봐요. 간 한번 보고 싱거우면은 나중에 주셔야죠. 너무 막 주무시면 안 돼. 살짝 간 배게 뭐 젓가락으로 해도 상관없고요. 그냥 손으로 살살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싱거워요. 자, 가지나물 요리가 완성되었습니다.